앞목둘레의 마지막인 팔 단평을 떠 나아가야겠네요. 이때 앞목둘레를 떠 나아가던 도중에 어깨의 사선을 해결해 주어야 합니다. 남겨 되돌아뜨기를 하게 됩니다. 보통 일반적인 어깨의 코수가 많은 경우에는, 또 어깨 사선이 깊은 경우에는 이 남겨 되돌아뜨기의 테크닉을 만나는 부분이 앞목둘레의 코줄임과 겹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. 이럴 때를 위해서라도 이렇게 기호가 그려져 있는 기호도와 각각의 단수를 표기하면서 해결하는 것이 헛갈리지 않고 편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. 이제 삼십이 단까지 떴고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 단에서부터 남겨 되돌아뜨기 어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제 삼십오 단까지 떴습니다. 삼십육 단을 뜰 차례고요. 이 삼십육 단은 처음에 우리가 진동 둘레를 코줄임을 할 때 마지막에 있었던 삼십육 단평, 그 삼십육 단평의 삼십육 단입니다. 그런데 진동 둘레의 코줄임이 있고 난 삼십육 단까지가 진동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오른쪽은 앞목과 마찬가지로 왼쪽보다 한 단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, 뜨개의 방향에 의해서 한 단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 삼십육 단째에 먼저 어깨에 사선을 만들기 위해 남겨 되돌아뜨기를 하게 됩니다. 이 점 기억해 주세요. 그러면 삼십육 단 떠보겠습니다. 코줄임이 없습니다. 그리고 네 코를 남겨두고 남겨 되돌아뜨기를 할 계획입니다. 어깨 코수가 아홉 코니까 다섯 코를 떴고요. 네 코가 남아있네요. 뜨개 바탕을 그대로 겉면으로 돌립니다. 안뜨기를 떠오던 도중이었기 때문에 실은 바늘의 바깥쪽에 있습니다. 이 실을 안쪽으로 돌립니다. 바늘 비우기를 하기 위해서 안쪽으로 돌렸습니다. 그리고 떠나가야 할 다섯 코 중에 첫 번째 코를 걸러뜨기 합니다. 왼쪽에 있는 코를 오른쪽으로 그대로 옮겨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네 코를 정상적으로 겉뜨기를 합니다. 그러면 실은 어떻게 되나요? 예, 앞서 말했듯이 바늘 비우기 하듯이 이렇게 바늘의 위로 걸쳐지게 됩니다. 그리고 떠 나아갑니다. 삼십칠 단째입니다.
이제 삼십팔 단을 뜨면서 단 정리를 합니다. 삼십팔 단을 떠 나아갈 예정인데요. 이 단을 단 정리단이라고 합니다. 앞서 했던 남겨 되돌아뜨기도 여기에서 정리할 예정입니다. 안뜨기를 떠 나아가겠습니다. 일반적인 코 네 코를 안뜨기를 뜨고 다섯 번째 코는 걸러뜨기를 했던 코입니다. 코가 이렇게 뭉쳐있네요. 이 두 코 중에서 요 앞에 코는 걸러뜨기 한 코이고 바늘 위로 이렇게 걸쳐져 있는 코는 바늘 비우기가 된 코입니다. 이 중에서 이 걸러뜨기 코만 이렇게 안뜨기를 해줍니다. 바늘 비우기를 했던 코만 남아있네요. 이 코와 이 다음 코를 함께 모아뜨기를 해줄 건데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모아뜨기를 해주면 바늘 비우기 코가 겉면에 영향을 미치게 돼요. 자국이 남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경우에는 코의 요 두 순서를 바꿔줄 예정입니다. 코 순서를 바꿔주는 과정입니다. 바늘 비우기 코를 겉뜨기 뜨듯이 넣어서 뜨지 않고 이렇게 오른쪽 바늘을 옮겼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코도 겉뜨기 뜨듯이 바늘을 넣고 옮겨왔습니다. 그리고 이 왼쪽 바늘로 이 옮겨간 두 코, 먼저 옮겨간 걸러뜨기 코에서부터 바늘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넣어서 다시 옮겨줍니다. 보이시나요? 코의 순서가 바뀌어 있죠. 이 상태로 두 코를 한꺼번에 안뜨기 해주면 남겨 되돌아뜨기를 정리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세 코도 안뜨기 해줍니다. 어깨 사선을 뜨면서 단을 정리했습니다. 이렇게 앞목, 오른쪽에 앞목 코주림과 오른쪽에 어깨 사선을 만들었습니다. 이제 이 오른쪽 어깨는 이대로 놔두는 것이 아니라 버림뜨기를 해주겠습니다. 버림뜨기가 어려운 건 아니고요. 그냥 비슷한 굵기에 다른 색상의 실을 가지고 메리야스 뜨기 오 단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저는 회색 실을 가져와서 그대로 실을 바꿔서 코에 이어서 떠주겠습니다. 메리야스 뜨기 오 단을 뜨고 덮어 씌우기 해 주겠습니다. 이제 버림뜨기까지 끝나고 오른쪽에 앞목둘레와 어깨 부분이 끝난 상태입니다. 앞목의 코주림, 어깨의 사선, 그리고 버림뜨기. 이제 오른쪽에 연결된 실을 자르고 왼쪽을 뜨겠습니다. 이때 이 잔실은 나중에 이 어깨를 연결할 때 쓸 예정이니까 너무 짧게 자르지 마시고요. 이 코를 마무리할 수 있을 만한, 즉 덮어씌우기 정도를 할 수 있을 만큼의 실을 남겨두시는 게 좋습니다. 이제 왼쪽을 뜨기 위해서 실을 연결해 보겠습니다.